자, 이어서 28번째 날 매클로린 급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1번부터 가는 거는 이제 기존에 했던 거 진행을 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지금 7번 미분하고 8번 미분해서 0 대입하라는 거는 x의 7승이랑 x의 8승에 집중하세요 라는 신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만큼은 이미 다항식이고 그 다음에 요것만 좀 전개하면 되는데, 그래서 fx는 x 곱하기 x 플러스 1은 전개를 해서요. X제곱 플러스 x라 쓰시고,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승은 우리가 외우고 있는 이 x승에 모든 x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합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x에서 쭉 가는 게 풀마풀마 교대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쭉 가는데 적어도 한 7승까지는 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쭉 전개 플러스 6분의 1의 x의 6승에 마이너스 7팩분의 1에 x의 7승에 플러스 똔똔똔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개를 해가지고 이제 우리는 x의 7승이랑 x의 8승에 대한 얘기를 좀 생각을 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안 궁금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7승이 되는 거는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5팩분의 1을 가지고 7승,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6팩분의 1로 7승, 그 다음에 다시 8승이 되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곱하면 8승, 6팩분의 1에다가 다시 8승은 이렇게 곱하면 8승이고 더 이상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따라서 f를 7번 미분하고 0 대입하세요에 8번 미분하고 0 대입하세요는 얘가 이제 이만큼 7승의 계수에 7 factorial 곱하는 개념이니까 마이너스 5팩분의 1에 플러스 6팩분의 1에 곱하기 7 factorial 플러스 6팩분의 1에 마이너스 7팩분의 1에 8 factorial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전개해서 얘는 이렇게 전개하면 5 factorial까지는 약분이 되고 7, 6만 남아서 마이너스 6, 7에 42 플러스 7이 남게 되고요. 플러스 8, 7에 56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따라서 요거 두 개 계산이 14, 그 다음에 더하면 21, 21에서 8 빼면 13이다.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답을 4번으로 골라줄 수 있죠. 이 정도가 이제 성균관대 난이도 정도 되는 건데, 약간 이제 계산이 복잡해질수록 어려운 문제 정도로 보면 좀 연습만 좀 잘하면은 얼추 맞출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자, 2번. 얘는 좀 약간 응용이 된 거죠. 이제 건대 문제였는데, 자, 10번을 미분해가지고 일단 x의 10승에 집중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때문에 보기가 어려우니까 일단 한번 미분을 일단 때립니다. 미분을 때려주면은 t 자리에 대입해서 4승 되는 거고, 내가 대입한 거 미분, 그 다음에 들어가면 이거 미분 0 곱했을 때 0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개를 하는 거예요. 그럼 원래 e의 x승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4승을 들어가면은 1 마이너스 x4승에 플러스 제곱 때문에 플러스 x 8승에 마이너스 가는 거니까 여기서 2x 마이너스 2x 5승 플러스 x의 9승 마이너스 쭉 갈 거를 f를 한 번 미분할 거다라고 한 거를 가지고서 보면 앞으로 더 미분해야 되는 횟수는 10번까지 채우려면 9번 더 미분입니다. 그죠? 이미 한 번 미분했으니까. 그럼 9번 더 미분하면 이 상태에서 9번 미분했을 때 앞에는 다 날아가는 거고 지금 여기서 9 factorial 뒤에 뭔가 남겠네요. 그럼 따라서 10번 미분에 0 대입하는 거는 그냥 9 factorial 이렇게 멈추면 된다. 그래서 답을 5번으로 골라주면 된다. 이런 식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진행되는 그 저번에 배웠던 거 이어서 연습을 하고 있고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 자, 루트 때문에 이걸 루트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이만큼을 fx 정도로 잡았을 때 이 fx를 지금 매클로린 급수 전개해서 얘는 x 4승의 계수를 찾아라. 이런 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fx는 루트 2 곱하기 그 다음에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4x 이렇게 해서 2랑 2분의 1을 곱해서 만들어 주시고 따로따로 루트 주면은 루트 2 한 다음 이게 지금 뭐냐면은 코사인의 제곱에 2x 반각 공식 쓸 수 있겠죠. 루트 먹으면 코사인 2x 이 정도 줄 수가 있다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개하는 겁니다. 코사인에 대한 전개를 가지고서 생각해 보면은 원래 1 마이너스 2팩분의 1의 x의 제곱인데 그거 대신에 2x 4팩분의 1의 x의 4승인데 그거 대신에 2x 쭉 가는 겁니다. 그럼 전개를 했을 때 요거는 4팩 24분의 2의 4승 16. 그럼 24분의 16. 그러면 8, 잠깐만, 24분의 16? 그럼 요거를 4로 나누면 6, 4, 24고 이렇게 될까요? 8로 나누는 게 좋겠다. 3분의 2. 그래서 3분의 2에 루트 2 곱해서 x의 4승에 플러스 쭉 가겠다. 그죠? 이렇게 곱하는 순간. 자, 그래서 답은 얘입니다. 그냥. 답은 3분의 2 루트 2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루트를 제거하는 방향을 골라주는 조금 다소 응용되는 것도 있다 정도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x는 0에서 빵꾸 난 거예요. 조각적 함수를 준 건데 여기서 이만큼을 구하래요. 근데 사실은 이건 두 번 미분하고 0 대입하는 거니까 또 마찬가지로 x제곱에 집중해서 풀면 된다가 똑같아요. 어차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볼 건데 이게 이제 조각적 함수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 이거지. 그래서 이거 정의로 가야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뭐 limit h가 0할 때 하면 되긴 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이 0이 아닌 부분을 가져와서요. 얘를 내부에 이렇게 매클로린 급수 전개 가능한 게 있으면 전개를 하는 겁니다. 1-2팩분의 1이고 4팩분의 1이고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그죠? 해서 닫아주시고 그럼 얘가 x제곱분의 1에 2분의 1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4분의 1의 x의 4승에 마이너스 쭉 가겠다. 그치? 플러스로 바뀌고 그래서 얘가 2분의 1에 마이너스 24분의 1의 x의 제곱에 플러스 간다라 보면은 사실 얘가 x에 0 들어가면 2분의 1인 거니까 이거를 무한대까지 다 더한다라는 전제라면은 얘를 hx로 그냥 이걸 뭉쳐가지고 한 번에 표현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정보랑 이 정보를 다 담고 있으니까. 자, 그랬을 때 우리는 x제곱의 계수를 가지고서 h2' 0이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2 factorial 곱해서 답을 마이너스 12분의 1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패턴도 있습니다. 이건 옛날 중앙대 문제고 최근에는 뭐 서강대 나온 적도 있고요. 뭐 등등등 어느 정도 나오는 패턴이니까 이렇게 조각적 함수에서 0이 아닌 부분에 대한 매클로린 급수 전개로 조각적 함수가 아니게 합치는 방법도 있다 정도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정도 앞 페이지 진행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고 요거 계속 가봅시다. 자, 이건 좀 예외적인 건데요. 자, 이런 부등식에서도요, 이렇게 이제 매클로린 급수 전개 가능한 게 있으면은 저걸 전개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분모는 따로 뗄 거고, 그 다음에 2배에 2의 x승은 1 플러스 x 플러스 2팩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3팩분의 1의 x의 3승의 플러스 갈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x의 마이너스 x제곱에 닫아요. 그리고 a보다 커요. 자, 그럼 소거되는 게 얘랑 얘랑 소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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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거 되면 얘가 x 3승분의 1에 3팩 6분의 2, 3분의 1의 x의 3승에 플러스 쭉 가겠다, 그치? 그 다음에 얘가 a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럼 얘가 3분의 1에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쭉 가는데 결국에는 이게 x에 대입할 게 0보다 크거든요. 그럼 뭔가를 대입하는 순간 3분의 1보다는 무조건 큰 수가 되기 때문에 일단 이 a에 배치될 수 있는 가장 큰 숫자는 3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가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는 약간 아주대에서 은근 나왔던 패턴이다. 이 정도로 보고요. 되게 많이 나오진 않지만요. 이제 이 정도가 나올 수 있으니 같이 생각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해가지고 요거는 좀 은근 나오는데 나눗셈과 매클로린 급수 해서 갈게요. 자, 얘는 만약에 어떤 분수 함수의 형태에서 매클로린 급수 전개 필요하다라면은 다항식의 나눗셈을 계산하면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인 거냐면은 우리 저번에 탄젠트 x에 대한 거 안 했다? 이게 뭐냐면은 코사인 분의 사인인 건데 이게 분수 함수로서 코사인도 전개의 모습이 있고 1-2팩분의 1에 쭉 하고 4팩분의 1에 마이너스 가고 얘는 x-3팩분의 1에 5팩분의 1에 쭉 가겠죠. 그랬을 때 이거를 오름차순, 점점 올라가는 순서로 잡은 다음에 나눗셈을 진행해요. 나눗셈을 진행해서 몫을 필요한 만큼 뽑으면 그게 매클로린 급수 전개 형태라는 걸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모 나가시고 직접 나눌 거기 때문에 factorial 계산해서 나갑니다. 그 다음에 분자 들어오세요. X-6분의 1 x 3승에 플러스 120분의 1의 x 5승에. 자, 그러면 이제 최고차끼리 맞춰서 가는 거죠. 다항식의 나눗셈. 그럼 x 써준 다음에 전체를 곱해주면은 x-2분의 1 x 3승에 플러스 25분의 1 x 5승에 마이너스 쭉 갈 거고 빼요. 빼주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6분의 3, 그럼 빼서 6분의 2, 다시 3분의 1 x 3승이고 빼요. 그러면 120분의 1 빼기 120분의가 되면은 120분의 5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20분의 4니까 그게 120분의 4니까 30분의 1인가요? 이렇게 해서 가겠죠? 그럼 또 얘를 맞추기 위해서 얘한테 플러스 3분의 1 x 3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3분의 1 x 3승 오시고 마이너스 6분의 1 x 5승 오시고 쭉 가겠지. 그럼 얘가 이제 빼주면은 6분의 1에 마이너스 30분의 1 되면서 30분의 4, 그러니까 15분의 2의 x의 5승이 되고 또 쭉 가면은 또 얘를 만들기 위해서 15분의 2의 x의 5승이다 라고 보면 지금 이만큼이 뭐에 대한 탄젠트 x에 대한 전개가 되더라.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항식의 나눗셈으로 매클로린 급수 전개를 할 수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분수함수 나왔을 때 처리할 방법을 좀 배웠다라고 보면은 자, 이런 문제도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얘가 x는 0에서 근방에서의 테일러 급수, 매클로린 급수에 대해서 x3승과 x4승의 계수를 더하세요가 되는데 이게 지금 분수함수고요. 분자분모에서 매클로린 급수 가능하다라면은 걔를 전개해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바로 나눌게요. 자, 분모는 나가시고 1-2팩분의 1에 플러스 4팩분의 1에 가는 거. 그 다음에 hyperbolic sine 뭐였냐면은 계속 플러스로 3팩이니까 6, 계속 플러스로 5 factorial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만큼만 몫을 떼어주면 되는데 x 올리면 x-2분의 1 x 3승에 플러스 24분의 1 x 5승에 가는 거고 빼주면 얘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고 그래서 6분의 3 더하기 6분의 4, 그럼 3분의 2의 x의 3승이고 그 다음에 빼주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올 겁니다. 그럼 다시 여기를 만들기 위해서 올려주시고 쭉 가고 여기도 빼면 그 다음에 차례가 뭐냐면은 x 5승의 차례예요. 자, 그럼 이제 무슨 말하고 싶은 거냐면은 어차피 지금 보시면 얘가 우함수고요. 얘가 기함수니까 이거 기함수예요. 기함수니까 얘에 대한 전개가 x 플러스 3분의 2 x 3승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어차피 5승의 차례예요. 그 말은 4승은 어차피 안 나오니까 얘가 3분의 2로 끝이 났고 얘는 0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다. 이런 식으로 필요한 만큼을 매클로린 급수 전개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뽑아주면 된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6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한에서의 매클로린 급수. 자, 이거는 좀 많이 나옵니다. 자, 일단 만약에 로피탈의 정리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하는 건데 만약에 0으로 가는 극한인데 내가 함수 안에서 매클로린 급수 전개 가능한 형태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러면 걔를 전개해서 그 극한값에 대한 계산을 하는 게 편할 수도 있다. 근데 그게 편한 경우가 더 많고 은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잘 알아두시고 그래서 풀어보면은 지금 이만큼에 대한 건데, 자, 일단은 이 분모에서 어떤 형태를 볼 수 있냐면요. 얘가 x의 3승의 3분의 7승은 7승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x에 대한 3분의 7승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박스치기를 할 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치고요. 다시 이렇게 박스를 치면은 이 보라색은 어차피 0이 들어가면 1이니까 0이 아닌 걸로 결정되면 먼저 결정해서 나가세요 했어요. 그래서 1 곱하기 나가면 우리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내용은 어디냐면 로피탈의 정리에 있습니다. 박스치기 해가지고 결정하는 거. 해서 어디까지 축약이 된 거냐면은 x 7승 분의인데 그 분자가 너무 무거우니까 x 7승 분의 1을 따로 떼고요. 분자를 옆에다 쓸게요. 사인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팩분의 1의 x의 3승에 마이너스 5팩분의 1의 x의 5승이다 까지 왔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뭐 어떻게 할 거냐면은 0으로 가는 극한인데 하필 여기 뭐가 등장을 했냐면 이 사인이라고 하는 매클로린 급수 전개 가능하게 등장을 했으니까 걔를 전개를 하세요 하면은 로피탈의 정리보다 조금 더 쉬운 계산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x-3팩분의 1에 5팩분의 1에 마이너스 7팩분의 1에 갈 거고 9팩분의 1에 그 다음에 뒤에 있던 게 마이너스 x 플러스 3팩분의 1의 x 3승에 마이너스 5팩분의 1에 x 5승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소거되는 게 이렇게 앞에 세 개를 날릴 수 있는 구조가 뜨고 이 뒤쪽의 모습에 의해서도 이거 사인을 전개해서 풀라는 거구나 정도의 신호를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전개를 해주면은 이거는 이렇게 곱할 땐 지금 숫자밖에 안 뜨죠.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가면서 마이너스 7팩분의 1에 플러스 9팩분의 1의 x의 제곱에 플러스 쭉 갈 건데 어차피 이 뒤에 부분들은 0을 대입하면 다 0이 되기 때문에 남는 건 숫자로서 마이너스 7팩분의 1이다. 이렇게 남는다라는 거를 잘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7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극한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얘는 루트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유리화를 해주는 게 좋겠고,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루트가 나오면 어떤 극한이든 일단 유리화를 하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루트 플러스 루트가 분자 분모 동시에 곱해졌다라 볼게요. 그러면 분자에 대해서는요, 지금 내가 분모에 쓴 이만큼을 분자에 똑같이 곱했기 때문에 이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 돼요. 이렇게. 그럼 좀 더 간략해졌고 이거 소거되는 거. 그 다음에 자, 어떻게 할 거니 0을 넣으면 0분의 0꼴 맞긴 한데요. 자, 이만큼 박스. 그럼 0분의 0꼴. 하지만 이만큼 박스 치면 얘는 들어가면 루트 2 더하기 루트 2 분의 1. 그래서 2루트 2 분의 1로 숫자 결정되니까 결정하고 나가시고 남은 부분에 대한 극한을 마저 풀면 됩니다. 그럼 여전히 0분의 0꼴이니까 로피탈 써도 되지만, 자, 극한이 어디로 가요? 0으로 가는 극한이죠. 근데 그 내부에 뭐가 있어요? 사인도, 탄젠트도, 매클로린 급수 공식이 있으면 걔를 전개를 하셔라 라고 하는 것이고, 탄젠트의 전개는 x 플러스 3분의 1 x 3승의 플러스 15분의 2의 x의 5승 정도까지 외워주시고, 마이너스 이어지고 사인에 대한 전개는 3팩, 그 다음에 5팩 이렇게 해서 써주는 거였죠. 자, 그러면 2루트 2 분의 1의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소거되는 게 이렇게 소거가 되고, 그 다음 계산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분의 1이 되면요. 지금 6분의 1에 더하기 3분의 1 해주면 6분의 3, 그러니까 2분의 1의 x제곱이고 뒤쪽도 뭔가 계산이 될 거고 x 5승이고 쭉 갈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어차피 전개를 여기 x 3승분의 1 있었어가지고요. 전개를 쭉 해주면 얘가 2 루트 2분의 1 limit 한 다음에 여기 숫자가 2분의 1 남고 뒤에는 뭔가가 계속 남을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요. 그죠? 그래서 얘는 뒤에 다 0이 될 거니까 답을 4루트 2분의 1이다 라고 하면은 살짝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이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피탈의 정리를 물론 반복해서 풀 수도 있지만 이만큼에서 탄젠트랑 사인에 대한 매클로린 급수 전개해서 계산을 정리했을 때 로피탈보다 좀 더 빨리 풀리는 경향이 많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극한 계산에서 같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하면은 일단 매클로린 급수에서 나올 수 있는 패턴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 봤습니다. 그래서 매클로린 급수에 대한 얘기를 끝을 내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근사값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얘네들은 계속 이어졌던 매클로린 급수 문제고 다시 개념 1번부터 출발하는 근사값을 하고 나면 우리가 여기까지인가요? 하고 나면은 28번째 날을 끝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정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저는 다음 시간에 근사값에 대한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